우리 전국 시장군수구청장 협의회에서 부동산 투기 가담한 공직자에 대한 직위해제 등 불이익과 지방 공직자의 부동산 투기 근절 조례 제정, 어, 또한 그 직계가족의 부동산 취득에 대한 신고제 및 허가제를 확고히 시행해서 부동산 투기 근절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저희 기초 전국시장군수구청장 협의회 차원에서는 앞으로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전국적인 그런 조례를 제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예, 하고요. 또 온실가스 감축 계획도 어, 모든 지방정부가 수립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안내를 하고, 어, 또 지역 특화 온실가스 감축 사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또 환경부와 함께 그러한 정보들을 나눠서 전국 모든 기초지방정부가 공유할 수 있도록 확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조금 독특하게 뭔가를 하는 그 감축과 관련된 것을 하시는 게 있으면 어, 다른 데서 안 하는데 하겠다고 하시는 게 있으면 저희한테 자- 의견을 주셔가지고 시범으로라도 우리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중앙정부가 예산 좀 투입해달라고 하는 거를 적극적으로 개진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음.
그러면 저희가 또 어떻게든 한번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현장에 계신 분들이 훨씬 더 정확하게 아실 수 있기 때문에요. 저희는 이제 중앙에서 전체 크기로 이렇게 보기 때문에 케이스가 거의 마련이 됐던 것, 공통적인 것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근데 이제 지방정부에서는 그게 아니라 그것을 벗어난 다른 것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은 제안을 해주시면 저희가 시범으로 그렇게 진행하고 나중에 확대하고 하는 식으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의견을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